집행관, 완벽하게 성공했소. 저그의 방어선은 무너졌고 초월체로 향하는 길이 열렸소. 드디어 우리가 나설 시간이 왔소.
그렇소. 친구들이여, 최후의 순간이 다가왔소. 다가올 전투에서 모두 살아남진 못할 거요. 하지만 실패한다면 죽음은 오히려 축복일 테지. 지금 우린 은하계를 휘저으며 모든 것을 집어삼킨 적을 쓰러뜨리려 하는 것이요. 드디어 이 오랜 여정의 끝에 도달했소. 초월체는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것들을 파괴했고 이젠 우리마저 집어삼키려 하오. 내 선언하노니 그런 일은 용납할 수 없소. 아이어는 무너지지 않을 것이오. 집행관, 난 준비가 됐소.
나도 그렇소.
뭐 이제 끝장을 볼 일만 남았구나. 저그는 내게서 모든 걸 뺏어갔어. 고향, 가족, 친구들까지. 무슨 짓을 해도 되찾을 수 없는 것들이지. 그러니 두 손 놓고 지켜보고만 있지는 않겠어. 내 손으로 끝을 볼 거요. 나도 가겠어.
그렇다면 행동으로 뜻을 펼치리라. 아둔을 위하여, 아이어를 위하여!
집행관, 테사다르, 소식이 늦어서 미안하군. 대의회는 그대들이 정신체를 쓰러뜨리는 걸 지켜봤어. 그리고 그 용감한 행위가 헛되지 않았음을 깨달았지. 그대들을 심판하려 했으나 그릇된 생각을 한 건 우리였어. 그대들은 우리의 내면에 존재하는 위대함의 상징이니 우리 모두의 희망을 걸겠어. 엔타로 아둔, 용감한 아이어의 후예들이여.
와, 그러면 지원군을 보내주겠다는 말인가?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소.
명령을 내리시죠.
확 불질러 버릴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확 불질러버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다려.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확 불질러버릴까요?
여기는
부족합니다. 찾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
바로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 미네랄이
준비 완료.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교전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예, 대장님.
교전 중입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알겠습니다.
통신 개 가동.
되시죠. 명령 확인.
Depot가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수신 완료.
아군 교전 중입니다.
골리앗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사령관.
아군 아군 전설의
골리앗
집행관, 초월체가 약해졌어. 하지만 우리도 심각한 피해를 입었고, 내가 간트리서를 초월체에게 충돌시키겠소. 간트리서의 선체에 다크 템플러의 힘을 충분히 모은다면 저 저주받은 흉물에게 죽음을 선사할 수 있을 거요. 우리를 기억해주오, 집행관이여. 오늘 우리가 한 일을 기억하시오. 아둔이 그대를 보살피시길.